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기초연금에 대한 모든 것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파트가 있으면 기초연금을 못 받는다고, 통장에 돈이 좀 있으면 신청 자체가 안 된다고, 이런 오해들 지금 당장 날려버리세요. 특히 천구백육십 년생부터는 올해 육십오 세가 되어 처음 기초연금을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에도 부모님이나 가족을 위해 정보를 찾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정보 하나로 매월 최대 오십사만 팔천 원까지 더 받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것도 아파트가 있어도 통장에 돈이 있어도 심지어 일을 하면서도 말이죠. 자, 이제부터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기초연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불이익 없이 백 퍼센트 다 받을 수 있는지 현금, 부동산, 월급별로 꼼꼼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하시고 가장 빠르게 소식 받아보세요. 먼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용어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기초노령연금, 기초연금, 노령연금. 이 셋은 전부 다른 겁니다. 기초노령연금은 이천십사 년 이전에 사용되던 명칭으로 지금은 기초연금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반면 노령연금은 국민연금공단에서 십 년 이상 가입자에게 주는 연금이죠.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은 서로 다른 제도라서 동시에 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점 꼭 기억하세요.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 소득과 재산이 일정 수준 이하인 분들, 대략 노인 인구의 칠십 퍼센트 정도에게 지급되는 제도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는 최대 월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 부부 가구는 최대 오십사만 팔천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이 금액을 다 받는 것은 아닙니다. 정부에서 정한 소득 인정액이라는 기준에 따라 감액되거나 아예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소득 인정액이란 무엇일까요? 이름 그대로 소득과 재산을 모두 돈으로 환산한 금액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는 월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 부부 가구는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여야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 기초연금을 백 퍼센트 다 받으려면 더 낮은 소득 인정액 기준이 적용됩니다. 단독 가구는 백구십삼만 칠천사백구십 원 이하, 부부 가구는 삼백십만 원 이하일 때만 감액 없이 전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항목별로 살펴볼게요. 먼저 금융재산. 통장에 돈이 얼마나 있어도 괜찮을까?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놀라실 수도 있지만 부부가 함께 무려 구억 오천만 원까지 예금이 있어도 기초연금을 감액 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까요? 예를 들어 부부가 은행에 각각 일억 원씩 총 이억 원의 예금을 갖고 있다고 해볼게요. 이 금액에서 기본공제 이천만 원을 빼면 일억 팔천만 원이 남죠. 여기에 소득환산율 사 퍼센트를 곱하면 연 칠백이십만 원이 되고 이걸 열두 개월로 나누면 월 육십만 원이 소득인정액에 포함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계산하면 부부가 구억 오천만 원의 예금을 가지고 있어도 기초연금을 백 퍼센트 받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것만으로도 대부분의 어르신들에게는 희소식이죠. 다음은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동산 문제입니다. 내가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파트가 있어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시가가 아닌 공시가 기준이라는 점 기억하세요. 서울의 공시가 팔억 원짜리 아파트를 부부가 소유하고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아파트 공시가 팔억 원에서 대도시 공제액 일억 삼천오백만 원을 빼면 육억 육천오백만 원이 남습니다. 여기에 소득환산율 사 퍼센트를 곱하면 연 이천육백육십만 원이 되고 이걸 열두 개월로 나누면 월 이백이십일만 원이 소득인정액으로 계산됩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서울 기준으로 공시가 십억 육천만 원 이하의 아파트를 가진 부부 가구도 기초연금을 백 퍼센트 받을 수 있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근로소득, 즉 월급 문제입니다. 일을 하면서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근로소득은 정말 혜택이 큽니다. 단독 가구가 월 사백만 원의 세전 월급을 받는 경우 백십이만 원의 기본 공제가 적용되고 나머지 금액에서 삼십 퍼센트가 추가로 공제됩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실제 소득인정액으로 반영되는 건 약 이백만 원 수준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단독 가구는 월급이 삼백팔십팔만 원까지, 부부 가구는 월급이 무려 육백육십육만 원까지도 감액 없이 기초연금을 전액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상당히 여유 있는 기준이라고 할 수 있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보면 기초연금은 단순히 재산이 있으면 못 받는다라는 오해와 달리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오히려 근로소득이 있는 분들, 집을 소유한 분들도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소득인정액을 정확히 계산하는 것이죠. 혹시 자신이나 부모님이 기초연금 대상자인지 궁금하시다면 인터넷으로 복지로 사이트를 방문하시거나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찾아가 상담을 받아보세요. 기초연금 자가진단을 통해 직접 확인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중요한 정보를 알게 되셨다면 주변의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도 꼭 알려드리는 것 잊지 마세요. 한 달에 최대 오십사만 팔천 원, 일 년이면 육백오십칠만 육천 원이나 되는 금액을 놓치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또한 여러분이 알고 싶은 다른 복지 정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